가 1인 두 2차 다항식 요거에 대해서 얘는 두 개의 다항식 곱한 게 이렇게 전개된대. 근데 두 다항식 fx, gx 모두 x-a로 나눠 떨어진대. 이 말은 fx가 x-a로 나눠 떨어진다는 건 x에다 a 넣었을 때 fa 값이 뭐라는 거야? 0이고 ga 값도 0이 되는 거야. <clears throat> 그리고 요거 인수분해 되나? 자, GHF에서 찾아보자. 1 넣으면 안 되고, 마이너스 1 넣으면 되네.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되네. 그러면 1, 2, 마이너스 7, 마이너스 20, 마이너스 12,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됐으니까 1, 마이너스 1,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8, 8, 마이너스 12, 12, 0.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 fx, gx라는 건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갖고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또 2를 넣어볼까? 2 넣으면 8, 4, 2 넣으면 마이너스 16, 마이너스 12 안 되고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8, 4, 마이너스 2 넣으면 16, 마이너스 12. 되네. 그치? 마이너스 2 넣었을 때 돼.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2, 마이너스 6, 12, 0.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2 넣었을 때 했으니까 플러스 2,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. 여기 2, 3 이렇게 하면 되겠네. 그럼 x 플러스 2의 제곱이 되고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다. 뭐가? Fx랑 gx 곱한 게. 그런데 여기 보면 아까 전에 FA도 0이고 GA도 0이라는 거는 fx랑 gx 둘 다 a를 인수로 갖는다는 거. 그러면 여기서 두 개 곱해서 얘가 제곱이 됐다는 거는 fx도 x 플러스 2를 갖고 gx도 x 플러스 2를 인수로 갖는다는 거지. 그래서 여기가 x 플러스 1 또는 여기가 x 플러스 1. 그러면 x 마이너스 3, x 마이너스 3 뭐 이렇게 되겠네. 뭐 어차피 똑같은 거 하면 되니까 뭘 해도 상관없겠다. 여기 x 플러스 1이라고 하고 x 마이너스 3이라고 해서 바뀌어도 상관없어. 그랬을 때 f2의 값 2, f2, 2 넣으면 4 곱하기 3이니까 12, 2 넣으면 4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4. 두 개 더하면 얼마가 돼? 8이 되겠지. 그래서 4번.